아실 거예요. <laughs> 성탄절이 되면 새벽송을 돌게 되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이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저도 어릴 때 같이 따라다니면서 참 아름다운 추억이 지금도 살아 있는데요. 또 다닐 때 그 등을 들고 다니잖아요. 성탄 그 빨간 등을 들고 다니고, 또 집집마다 성탄 등을 다 켜놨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 오세요. 우리가 환영합니다. 그런 뜻으로 성도들은 가정마다 이제 성탄 등을 켜놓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는 왜 등을 들고 다니고 또 집집마다 성탄 등을 왜 켰을까 잘 몰랐어요. 왜 그렇게 하는지. 이제 알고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다 빛의 자녀라고 하는 의미로, 그래서 늘 어두운 밤길에도 이제 성탄 등을 들고 다녔던 것이 기억이 나고, 또 새벽성도 올 때 그 큰 자루를 들고 다녀요. 큰 자루를 이제 몇 사람이 메고 다니는데, 왜 그러냐면 새벽송을 돌면 그 집에서 또 마시는 과자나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아줘요. <laughs> 그걸 다 담아가지고 오고, 그래서 어려운 이웃들, 교우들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고, 또 어떤 집에 가면, 장로님 집에 가면 또 떡국을 끓여줘요. 그때 먹었던 떡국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추운 날씨 가운데 떡국을 이제 끓여줘가지고 함께 음식을 맛있게 먹고 했던 그런 아름다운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참 많이 추웠고 또 옷도 따뜻한 옷이 없었으니까 얼마나 덜덜 떨으면서도 등을 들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이제 나게 되고, 왜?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으니까. 이제 예수 믿는 우리는 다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예수님의 이 빛이 우리 심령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 가운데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어두움 가운데 헤매는 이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원죄를 가진 인간들은 어두움을 좋아하잖아요. 그죠? 아니, 어디에서 죄 지으라고 하는 죄 짓게 만드는 학교 하나 없는데도 왜 이 세상이 온갖 죄악으로 이렇게 충만해 있을까요? 왜? 우리 인간은 아담 이래로 원죄를 가져서 어둠의 세력을 좋아해요.
우리 인간은 죄악 가운데 사는, 죄 지는 걸 더 좋아하고 너무 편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하는 것들을 너무너무 힘들어하잖아요, 인간들이요. 왜? 우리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님은 참 빛으로 오셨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9절의 말씀 참 중요해요. 다 같이요. 시작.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님은 뭐라고요? 참 빛이다. 다 같이 참 빛. The true light. 예수님은 참 빛으로 오셨다. 10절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뭐라고요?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 사실 세상에는 빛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많은 빛이 있어요. 뭐 옛날에는 호롱불이 있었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오늘 옛날 얘기 많이 해서 미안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호롱불이 있어가지고 그 호롱불로 이제 빛을 이제 비추고 그런 때가 있었고, 또 좀 지나니까 우리 시골에서 호야라 그랬는데 <laughs> 그거를 이제 이런 등을 또 들고 다니고 여기에다가 이제 석유 넣어가지고 들고 다닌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들고 다니고 뭐 등잔불보다는 뭐 훨씬 밝죠. 너무너무 좋죠. 들고 다니는데 제가 중학교 좀 다닐 때에 저희 시골에 전기를 설치하고 전등이 비추기 시작했어요. 와, 얼마나 밝은지요. 저 빛 가운데 공부하게 되고 놀게 되고 그래서 참 좋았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전등, 이 밝은 빛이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한 마음을, 어두운 마음을 밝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아무리 전등이 밝아도 어두운 세상을 밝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몇 년 전에 서울의 노숙인들 섬기는 일에 함께 우리 교우들과 함께 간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을지로 대단합니다. 지금 가면 뭐 지금 새벽에도 반짝반짝반짝하고 백화점하고 그 가장 화려한 곳인데 그 화려한 곳 아래에 쓰러져 있는 노숙인들, 술 먹고 비틀거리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면서 그때 생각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 세상은 저렇게 화려하고 반짝반짝거리고 빛이 비치는데 그 빛 아래에 있는 인간들은 어두움을 헤어나올 수가 없는, 온갖 죄악 가운데 비틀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 보면서, 아, 저 빛이 사람의 마음을 비치게 할 수는 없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빛이 있지만 그 어느 빛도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비출 수는 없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게 하는 빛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참빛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어두움을 밝힐 수가 있지. 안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빛만이, 예수님만이 이 어두움을 밝히지, 참빛 예수님 외에 어두움을 밝힐 수 있는 빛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은 말하기를 공자를 반딧불에 비유했고 소크라테스를 촛불에 비유하고 석가모니를 등불에 비유하는데, 오늘 본문 나오는 세례 요한도 빛은 아니지요. 그죠? 빛을 증거하는 자에 불과한 것이죠. 오늘 4절 5절의 말씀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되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라고요? 빛이라. 5절의 시작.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여러분, 어두움의 사람들은 빛을 좋아할 것 같은데 빛을 싫어하는 거 아시죠? 그죠? 어두움에 사는 사람들은 빛이 비추면 싫어요. 마치 여러분이 어디 밤에 잠자고 있는데 누가 불을 딱 켜서, 아, 뭐야, 불 꺼! 눈부셔, 불 꺼! 그러잖아요. 그죠? 어두움에 사는 사람들은 빛을 좋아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좋은 얘기한다고, 우리가 복음을 얘기한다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다니까요. 다 인상 쓰고. 그래서 죄인들의 특징은 빛을 싫어하는 겁니다. 빛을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둠을 좋아하고요, 어두움 가운데 헤매는 것이 바로 죄인들의 특징이거든요. 예수님 당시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는데 빛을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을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게 되고, 그래서 11절의 말씀 가운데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두움은 어두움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둡다고 비판하고 신경질 낸다고 어두움 물러가지 않습니다.
빛만이 어둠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밤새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도 어둠으로 가득 찬 건 아세요? 밤새 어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교회에. 그런데 우리 교역자도 와서 전기 스위치 딱 켜니까 이 어둠이 다 사라져 버렸어. 어디 갔는지 몰라. 여러분, 빛 앞에 어둠이 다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참빛 예수님만이 이 어둠을 물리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마음에 다시 한번 우리가 새기고, 예수님만이 뭐라고요? 무슨 빛이라고요? 참빛. 예, 맞아요. 참빛이에요. 세상의 빛은 다 뭐 가짜야. 가짜 빛이에요. 그 빛 가지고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자녀의 마음도 밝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빛이 비치게 되면 어두웠던 우리 가정도 예수님의 빛이 비치니까 그 어두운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어둠의 세력들이 다 물러가게 되는 것이고, 오늘 성탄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도 예수님의 참 빛이 환하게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이 참 빛을 비추어 주어야 돼요. 좋은 얘기한다고 잔소리한다고 자녀들이 바뀌지 않습니다. 참빛을 비추어주면 아이들이 바뀌어져요. 기도하는 자녀가 되고요, 공부하는 자녀가 되고요. 그렇게 잔소리하고 그렇게 걱정할 때는 내가 그냥 삐뚤어 나가더니만 참빛 예수님을 얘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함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면서 변화된 그런 놀라운 삶을 여러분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매일매일 안전 문자 정말 이거 언제 끝나지? 그래서 너무너무 또 그런 소식을 듣고 확진자에 대한 얘기 들으면서 너무 참 많이 가슴이 아프고 걱정이 되고, 여러분 보세요. 건강한 사람하고 코로나 확진자하고 있으면 확진자가 건강해져요. 건강한 사람이 코로나에 걸리게 돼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 있다고 해도 코로나 확진된 사람이 건강해지지는 않잖아요. 그죠? 도리어 건강한 사람도 바이러스에 전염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바로 이 어둠의 세력이 바로 그래요. 어둠의 세력이 때로는 우리 주변을 다 어둡게 만들고 유혹하고 넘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빛만이 어둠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만이 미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믿음만이 의심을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참 답답한 사람들 너무너무 많이 있고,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저런 짓을 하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참빛을 그에게 비추어 주어야지. 오늘 12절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요절 말씀이죠. 다 함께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함께 이 새벽에 예수님의 참빛을 우리 심령 가운데 영접하는, 다 같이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 이제는 돌아가서 모두가 가정에 예수님 그리스도의 참빛의 라이트를 여러분이 스위치를 켜셔야 돼요. 그러면 모든 집안의 저주들이 다 물러갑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 애들이 자꾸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집안이 우울해. 예, 여러분 그럴 때는 예수님의 이 참된 true light, 예수님의 이 빛을 여러분이 비추게 되면 영접하는 자, 예수님의 빛이 들어가면 그 가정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 안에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여러분 예수님 안에 참빛이 아니라 참빛된 예수님을 모신 우리도 뭐라고요? 빛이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뭐라고요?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빛을 받은 우리도 빛의 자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130년 전 이 땅에 정말 어둠으로 가득 찼었잖아요. 그죠? 구한말에 희망이 없는 그런 민족 가운데 이 선교사님들이 뭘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의 참빛을 가지고 왔지요. 예수님의 빛을 가져왔지 뭘 가져왔어요? 그들이 뭐 돈을 뭐 대단한 거 뭘 가져왔어요? 예수님의 참빛을 가져와서 이 빛을 비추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 빛을 거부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그 빛을 비춤으로 말미암아 학교를 만들고 병원을 만들고 고아원을 만들고 여자 학교도 만들고 대학교도 만들고 그 빛을 비추어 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부흥하게 되고 선교 대국이 된 것이거든요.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첫 번째로 우리 성도들은 늘 예수님만이 참빛이다. 믿으시면 아멘. 오늘 이 단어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돼요. 참빛은 예수님이시다. 참빛 머리 끄는 말고 <laughs> 참빛은 예수님만이 참빛이다. 늘 믿고 무엇보다 먼저 두 번째는 그 빛을 누구에게 비춰야 돼요? 내 심령 가운데 비춰야 돼요. 그죠? 내 안에 이 빛을 자꾸 비추고, 여러분들이 늘 비춰야지. 이 참빛이 없는 사람은 어두운 가운데 살아도 지가 뭔지를 몰라. 얼굴에 뭐가 묻어도 뭐가 묻은지를 몰라. 왜? 빛이 없으니까. 그죠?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렸죠. 눈이 좋아서 책 보는 것이 아니고 빛이 있기 때문에 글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빛이 없다면 이거 제가 읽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 늘 이 빛을 늘 비추고, 그리고 이 빛을 다른 사람보다도 먼저 나 자신에게 늘 비추고, 내 안에 죄가 있지 않나, 어? 내 안에 모든 잘못된 것이 있지 않나, 부정한 것이 있지 않나 늘 자신이 비추고, 두 번째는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선교사님처럼 우리 모두가 이웃에게 나가서 늘 이 빛을 환하게 비치고, 여러분, 예수님만이 참 빛이에요. 다른 빛을 아무리 비춰도, 아무리 밝게 비치고 아무리 밤새도록 파티를 해도 거기에 어둠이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늘 함께 이 예수님의 밝은 빛을 세상에 늘 비추고, 그러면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 어둠이 많다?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아, 우리 집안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나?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여러분이 참빛 예수님 이 스위치를 켜시라니까요. 절대로 여러분이 재정적인 어려움이다, 건강이다, 자꾸 우울증에 빠지고 걱정하고 어떻게 살아가나 자꾸 그러지 말고, 여러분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한번 딱 비추게 되면, 너무 <laughs> 그래서 예수님의 빛을 여러분이 딱 비추게 되면, 그러면 어둠이 물러가는 이 원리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이들도 잔소리한다고 바뀌지 않고 빛을 비추면 아이들이 바뀌어져요. 내가 그렇게 말씀 문제되는 저 사람도 빛을 비추면 그게 또 변해서 돌아오게 된다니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이 참빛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이 빛을 세상에 비추는 빛의 자녀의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의 모든 성도들 주님의 이름으로 참빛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세상의 빛이 아니라 가짜 빛이 아니라 참빛 예수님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참빛으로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 참빛을 거부하는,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 늘 예수님 이 빛을 영접하고 하나님 우리 심령을 밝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두도 세상 사람도 어둠 많은 세상, 어둠 많은 가정에 돌아가서, 어둠 많은 직장에 돌아가서 하나님 우리 모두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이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으로 스위치를 켜서 하나님 우리 주위를 환하게 밝히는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